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함께 보실 생명의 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단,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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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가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산상수훈의 연장입니다. 예수님 앞에 제자들이 모이자 예수님은 입을 여셔서 팔복을 선언하셨습니다. 팔복은 또 다른 율법이 아니라 이를 듣는 제자들이 복되다는 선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몇몇의 사람들 사이에 오해가 있었나 봅니다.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당시 복되다는 선언인 선언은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다는 인식이며 이는 일반적인 백성들에게 선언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 사이에는 오해가 있었나 봅니다. 이전에 모든 말씀은 사라지고 예수님이 아예 새로운 법을 만드셨다고 오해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은 이를 바로잡고자 율법 강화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율법을 이야기하실 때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읽었다가 아니라 너희가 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당시 책, 그 중에서도 성경 사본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이 극소수의 사람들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주일에 한 번 열리는 회당 예배나 일 년에 몇 차례 거행되던 성전 예배 때 겨우겨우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 말씀을 하심은 나를 믿었다고 이전에 율법이 사라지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더욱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보다 더욱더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야 함을 말하고자 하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모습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그 중에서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개요적으로 먼저 보자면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은 간음에 관한 율법 강화를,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은 이혼에 관한 율법 강화를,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은 맹세에 관한 율법 강화를 말씀하십니다. 가장 먼저 간음에 관하여 살펴보자면 율법은 간음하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고 바리새인도 간음을 죄로 여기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더 깊은 측면의 내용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 회당에서 가르치는 간음의 죄는 육적인 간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의 아내와 남편 외에 다른 이성과의 성관계를 간음으로 가르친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간음의 초점은, 간음의 초점은 다릅니다. 간음을 생각하게 하는 음욕을 가지고 이성을 바라보는 것부터가 간음의 시작이라고, 간음의 죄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러한 간음에 관한 교훈 이후에 예수님은 실제적인 이혼의 문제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따르면 유대인 남성은 아내에게서 수치스러운 일이 발견되었을 때 이혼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도 그렇게 가르쳤죠. 고대 유대사회에서 결혼의 주된 목적은 가정을 이루고 대를 잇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결혼의 가장 큰 목적은 자녀를 낳는 것이었고 그 중에서도 대를 이을 수 있는 아들을 낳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결혼에, 결혼 생활을 이어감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냐? 무자녀였고 아들이 없다는 것이었죠. 실제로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가장 많은 이혼 사유가 자녀가 생기지 않거나 아들을 낳지 못한다는 이유였고 유대인들은 이를 수치스러운 것이라고 말하며 이혼 사유로 인정했습니다. 당시 보수적인 랍비들은 수치스러운 것을 불륜으로만 여겼지만 시대가 지나면서 진보적인 랍비들이 주류를 이루었고 요리를 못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많은 수치스러움에, 많은 것을 수치스러움에 두면서 결국 몇몇이 부족한, 어, 부유한 귀족들은 이러한 점을 악용하여 자신이 마음에 안 드는 것을 수치스러운 것으로 치부하여 함부로 아내를 버리는 거룩한 율법을 악용하는 사례가, 어, 잇따랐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은 부부가 이혼할 수 있는 수치로, 수치스러운 일을 불륜으로만 인정하셨고 마가복음 십 장 이 절에서 결혼 생활을 지속하는 책임이 남편과 아내 모두에게 있다고 부여하셨습니다.
가정은 한 명만 노력해서는 되는 것이 아니죠. 부부 모두가 서로를 하-, 사랑하는 마음으로 노력할 때, 어, 지속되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좀 너무나도 어리고 젊으며 결혼 생활도 얼마 안 되었지만 하나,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권면하기는 결혼 생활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 노력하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맹세에 관한 율법의 강화인데요. 어, 오늘날 법정에서 자신의 옳고, 어, 옳음을 증명하는 방법은 녹음, 동영상, 기록 등등 객관적인 자료를 요구하는 시대이죠. 하지만 이 시대는 달랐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당연 있지도 않고요. 가장 중요한 것, 자, 자료는 증인이었는데 모든 사건에 증인이 있지는 않죠. 그래서 당시 자신의 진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하는, 어, 방식이 맹세였습니다. 맹세는 사람의 진실성 외에 그 차이를 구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고 무엇으로 맹세를 뒷받침하는지가 진실성을 판가름하는 판단 기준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맹세하는 사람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증거로 내세우는 그 증인의 신성성이 중요시되는 것이죠. 맹세의 근거가 거룩하자면, 거룩하면, 즉 만약에 하나님을 증인으로 맹세하, 맹세하고 내세운다면 그 맹세하는 사람의 말이 확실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몇몇의 사람들이 자신의 거짓을, 자신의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거짓으로 맹세를 한다는 것이죠. 율법은 맹세를 허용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맹세의 참된 의도를 감추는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좀 전체적인 것을 바라보면서 성도님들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간음에 관한 말씀에서 예수님은 그 중심인 마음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이혼에 관해서도 이혼에 관한 율법을 주셨지만 이를 악용하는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세 번째인 맹세에 관해서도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며 자신의 거짓을 은폐하기 위한 수단으로 어, 사용하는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이 세 가지의 다른 율법이지만 모두 그 중심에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 성도님들과 나누고자 하는 교훈은 마음을 지키길, 어, 마음을 지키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기록하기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마음에 품은 대로 행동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마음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은 보는 것과 듣는 것에 영향을 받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정립하죠. 오늘날에 정말 많은 미디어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속에서 모든 미디어를 다 보고 다 마음에 담는 것이 아니라 분별해야 합니다. 미디어를 아예 안 보면서 살아갈 수는 없는 시대죠. 하지만 그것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더 나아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보고 듣는 것을 분별하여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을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많은 볼 것들이 있고 듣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아예 안 보고 아예 안 들을 수는 없는 시대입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그것들을 보고 들을 때 분별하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